팔원도 같은 맥락입니다. 이 서행, 여기 관서지방, 그러니까 함경도, 아니, 평안도 지방을 돌아다니면서 쓴 시 중에 하나입니다. 서행시초. 여기도 나중에 백석 여행단이 꾸려지면은 제가 모시고 가겠습니다. 차디찬 아침인데,
백석 여행단 우선 1차로 통영에 가는 거에 대해서 어느 수강생분이 얘기를 해주셨어요. 장석 시인님이 시집을 하나 내셨대요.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이번 이거 우리 백석 시 여기 통영에 대한 공부도 하고 했으니까 끝나는 기념으로 한번 오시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하셨대요. 장석 시인께서.
그것도 괜찮겠네.
동의합니다.
네.
또 이 사태가 좀 잦아들어야 뭐 얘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저는 하여튼 전해드렸어요, 말씀을.
차디찬 아침인데 묘향산행 승합자동차는 텅하니 비어서 나이 어린 계집아이 하나가 오른다. 옛말 속같이 진진초록 새 저고리를 입고 손전등이 백고랑처럼 몹시도 터졌다. 계집아이는 자성으로 간다고 하는데 자성은 예서 350리, 묘향산 150리. 묘향산 어둠에서 삼촌이 산다고 한다. 새하얗게 얼은 자동차 유리창 밖에 내지인 주재소장 같은 어른과 어린아이 둘이 내 힘을 낸다. 계집아이는 운다. 느끼며 운다. 텅 빈 차 안 한 구석에서 어느 한 사람도 눈을 씻는다. 계집아이는 몇 해고 내지인 주재소장 집에서 밥을 짓고 걸레를 치고 아이보개를 하면서 이렇게 추운 아침에도 손이 꽁꽁 얼어서 찬물에 걸레를 쳤을 것이다. 질문, 문제. 이거 못 맞추면 나 안 해. 이 시를 끌어가는 시적 구성력에서 핵심을 차지하는 시어는 뭘까요?
손전등이 켜지는 거야?
또
계집아이.
내지인과 계집아이.
내진, 계집아이. 한 단어로.
대신 계집아이.
목침에 상응하는 시어가 어떤 거예요?
응?
목침에 상응하는, 산숙에서 봤던 목침에 상응하는 시어가 어떤 겁니까?
자동차 유리창.
터진 손,
묘향산도.
응?
터진 손,
그렇지. 손전등, 손전등.
손전등이죠. 이게 손전등이에요. 손전등이 어떻게 생겼어요? 몹시 터졌죠.
음,
여기에서 이 소녀의 이야기를 다 읽는 거지, 이제. 이 시인의 시선이 머무는 곳을 봐야 돼요. 아까 산숙에서는 그 때오른 목침에서 그 때를 읽으면서 그 사람들의 얼굴과 생업과 마음을 떠올렸다 그랬지. 여기서는 손전등을 보면서 이것도 이제 꾸미는 말이 뭐예요? 밭고랑처럼 터진 손전등이지. 근데 한 단어로 얘기하면 손전등이죠. 손전등을 읽으면서 그 의미들을 쭉 읽어내는 거죠. 이야기들을 끌어내는 거죠. 터졌고 또 추측까지도 가능해지죠. 밥을 짓고 걸레를 치고 아이 보게를 하면서 이렇게 추운 아침에도 손이 꽁꽁 얼어서 찬물에 걸레를 쳤을 것이다 라는 요 추정이 설득력을 얻는 것은 바로 손전등 때문이에요.
어린아이 둘이 내 힘을 낸다가 이게 내민다는 무슨 뜻이에요?
조금 이따 할 거예요. 이렇게 바쁘게 가세요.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내 힘을 낸다는 배웅을 한다.
아,
배웅을 한다. 차디찬 아침인데 묘향산으로 가는 승합자동차. 이때 그 삼륜 자동차 비슷한 게 있었어요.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음.
그 차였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나이 어린 계집아이 하나가 오릅니다. 오르죠? 오르니까 시인의 시적 화자가 바라보겠죠. 처음 보니까 옛말 속 우리 나왔던 시어죠. 옛말에 했듯이 이 말입니다. 옛말 속같이 진진초록 새 저고리를 입고 있는데 이 말이죠. 가만 보니까 시인은 어디에 머뭅니까? 손전등이 밭고랑처럼 몹시도 터졌다. 계집아이는 자성으로 간다고 하는데 아마 들었겠죠. 자성으로 간다고 하는데 자성은 지명입니다. 자성은 이에서 350리, 묘향산까지는 150리. 묘향산 어딤에서 삼촌이 산다고 한다. 이제 그 주고받는 얘기를 들었겠죠. 뭐 운전수하고 얘기했든지 뭐 했든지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새하얗게 얼은 자동차 유리창 밖에 내지인 주재소장 같은 어른과 어린아이 둘이 내 힘을 낸다. 배웅을 한다. 계집아이는 운다. 흐느끼며 운다. 텅 빈 차 안 한 구석에서 어느 한 사람도 눈을 씻는다. 아마 어느 한 사람이 시인일지도 모르겠어요. 그죠? 계집아이는 몇 해고 몇 해고 내지인 주재소장 집에서, 내지 일본인입니다. 주재소장 집에서 밥을 짓고 걸레를 치고 아이 보게 아시죠? 아이를 보면서 이렇게 추운 아침에도 손이 꽁꽁 얼어서 찬물에 걸레를 쳤을 것이다. 그래서 이 어린 아이, 그 차가운 날 승합차에 오르는, 또 어디론가 멀리 떠나는 승합차에 오르는 소녀를 통해서 삶의 한 풍경을 그려보이고 있습니다.